잘 나오죠? 참PD 나오나? 나오는 거 맞지? 나오네. 못생겼다. 자, 혼술 참PD입니다. 저 이제 운전하고 퇴근하려고 그러는데 그 메일이 하나 온 거를 확인했는데 토드담이 아니라 푸드담이란 업체, 예전에 제가 그 혼술용 족발 보쌈 세트 그 7,900원에 너무 저렴하게 팔길래 소개해드렸다가 여러분들 많이 사서 드셨죠? 그 굉장히 가성비 좋은 베스트 아이템인데 거기 업체 사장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 거기서 판매하고 있는 순살 슬라이스 보쌈 200g, 그리고 순살 슬라이스 족발 200g하고 그 다음에 순살 슬라이스 불족발 200g 해서 총 600g이죠. 그 3종 세트를 우리 녹진이 50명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벤트를 열어주신다 그래갖고 거절 안 하죠. 또 이런 거. 예, 낼론 받았습니다. 물론 저는 받는 거 없어요. 여러분들이 제가 이벤트를 하면은 뭐 본인은 따로 받겠지, 감사의 표현을 받겠지 이러는데 참PD는 받지 않습니다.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이벤트라고 해서 저도 하는 거고요. 일단은 그 3종 세트가 해가지고 택배비까지 하면 한 2만원 할 텐데 거의 100만원 돈을 그냥 해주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드셔보고 싶었었던 분들 응모해 주시면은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추첨해가지고 여러분 라이브 추첨이죠. 예, 실시간으로 추첨해가지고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약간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선순환 있잖아요. 그 중소기업과 그 우리 소비자들의 그 브릿지 같은 약간 좋은 역할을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되고 있는 것 같고, 업체분들도 좋은 업체분들 많이 발굴해서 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, 혹시 또 푸드담에서 지금 뭐 신제품이 나왔다 그래요. 그래가지고 그걸 보내주신다 그러는데 제가 샘플 받아 보고 맛있으면은 또 이렇게 아름다운 세트를 <laughs> 구성을 해가지고 광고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퇴근길에 오늘 좀 힘들었어. 요즘에 되게 바빠요. 진짜 본업도 바쁘고 유튜브도 잘 돼가지고 바쁘죠. 행복한 고민이긴 한데 몸이 두 개라도 어디다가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다 진짜. 그 정도로 바쁜데 피곤한 몸으로 이꼴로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 이런 이벤트를 하게 돼서 또 기쁘네. 뿌듯하고 너무 고맙고요. 사랑하고, 앞으로도 저는 <clears throat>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많은 제품 중에 옥석을 가려가지고 우리 녹진이들은 그 와중에 꽤 괜찮은 제품만 골라서 드실 수 있게끔, 그리고 우리 혼술족들 외롭지 않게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사랑해요. 앙. 녹화는 여기까지. 뿅.